오늘은 울산 강동 해변, 몽돌 해변 옆에 라메르판지 카페입니다. 입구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들어가면 이렇게 빵 출입구 빵 주문 오더하는 게 있고, 빵이 종류가 많습니다. 이렇게 쭉 아주 많아요. 빵 종류가 아주 많아요. 빵 종류가 아주 많아요. View도 괜찮은 것 같아요. View도 괜찮고, 이렇게 주문 오더하고, 저기 전체적으로 계단이 있습니다. 저기 계단. View가 괜찮죠. 이렇게 하고 여기도 view가 전체적으로 있고, 3층으로 올라가면 또 여기 전반적으로 여기 view가 있고, 이쪽도 view가 이렇게 있어요. 이거는 테라스 앞쪽에 있고, 쭉 view가 크게 잘 되어 있네요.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쪽은 이쪽도 view가 괜찮네요. 쭉 이렇게 장식이 멋지네요. 쭉 이렇게 주차장이 앞에 딱 있고 바다 view 이쪽으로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카페 view 종료하겠습니다.